많다고.
엄마 이거 너무 하고 내가.
비누방울 하고 싶어? 우와, 저 엄마 저거 잡초야? 설마? 이거 하얀 꽃.
뭐, 뭐가? 아, 잡초가 아니고 수국이에요.
아, 이거 수국이야?
응.
잡초처럼 폈네?
예, 잡초, 잡초처럼
우와, 얘는 뭐야, 엄마? 이거 뭐야, 백합이야?
백합이에요.
우와.
저건 나리꽃이에요.
아, 저번에 정리 하나도 안 했는데.
저, 음,
이, 얘 안 물은다. 얘 안 물은 것도 있네.
그래요?
얘 안 물어요?
음, 어, 안 물어요.
대전 사돈
만져보고 싶다.
어, 아니, 만지지 마세요.
물어요?
어마어마.
뭐야?
아니, 뒤에도 벌레니까 만지지 마세요.
뭐야?
어린이들, 할아버지 농장에서 유튜브 할까요? 안 할 거예요? 음, 치?
할머니 저 저기 갈래요. 저기.
어디, 어디 갈 거예요?
아, 나 탱탱하다.
음, 엄청 실해. 좋아.
냉장실.
냉장실 더워.
이 정도가 아, 먹으면은 좀 안 실려나?
응, 먹어봐, 씻었지?
이, 이, 이거 갖다 먹어봐.
씻어서 먹어야 돼요.
이게 최고 맛있어.
우리 시연이, 우와, 이거 봐, 얘들아, 이게 바이오 체리래. 이야, 이거 봐. 아, 새까매 너무 예쁘다. 이거 따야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시연아, 이거 봐. 어때?
여기 갈래요.
응, 시연아, 저거 귀엽지 않아?
네.
열매들 좀 보고 올까, 우리?
바이오 체리.
일단 더워서 여기 한번 들어갔다 올 거야?
응. 예쁜 거요.
여진아, 봐봐.
예쁜 거.
여진이도 예쁜 거 찾았어? 아, 예쁘다.
응.
여진아, 여기에도 바이오 체리 되게 많아. 가볼까? 아, 세상에. 오, 예쁘다. 시연아, 예쁘다. 그치?
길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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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쭉에 쪄지는. 이거 만져도 돼?
응, 따도 돼. 아가 따.
어떻게,
빨, 까만 색깔 따야 돼.
까만데?
까만색.
아닌데.
까만색 어디 있을까?
이거?
그렇지. 우와, 시연이 잘 딴다.
야.
왜?
뭐, 묻었어.
뭐가 묻었어?
응.
뭐가 묻었을까? 아, 상했구나. 잘했어, 아가. 상한 거는 이렇게 버려줘야 돼. 그치? 안녕.
아, 근데 얘 너무 많이 다닌다.
자. 어, 아, 그거 만지면 안 돼.
아오, 진짜.
어, 자. 그래. 예쁜, 예쁜 거, 예쁜 거.
너무 많이 다닌다. 술 만들어야겠는데?
술.
자, 아니야. 달다.
얘, 이 나무가 진짜 새까, 새까맣다. 달아요?
엄마 예쁜 거 같던 거야?
응?
하나.
근데 예쁜 거 어떤 거야?
여진아 먹어볼래? 달아.
야, 많이 열렸어. 예쁜 거 어떤 건지 아빠 찾아줄래요? 여진이?
예쁜 거 하나 따줘, 아빠?
네, 여진아. 어디 있는지 한번 따볼까? 여진아, 여기 봐봐.
아니야.
여기 봐봐. 여진아, 여기 봐봐. 요거 어때? 이 위에? 얘가? 아니야? 어, 여진아, 여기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.
여진아, 이거 이쁘다. 여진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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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진아, 어디가 왜?
삐졌어?